천천히 가자, 윤하.
아니.
앞으로, 앞으로.
나 쓰레기 버렸어.
누가 쓰레기 버렸어? 장애물이 많구만. 자, 어디로 갈래? 징검다리로 갈래? 윤하, 어느 길로 갈래, 이번에는? 천천히 가! 어! 어느 길로 갈 거야, 윤하?
아, 엄마는 여기로 가고 윤하는 여기로 가고.
빨리 가자.
엄마는 거쳐.
거기서 기다려! 왜 이렇게 빨리 가니? 아, 참. 빨리 와, 윤하. 빨리 가자, 우리. 누나 너무 빨리 간다, 형이랑. 빨리 와.
아니, 잠시만.
다 건너갔어, 다 건너갔어.
아니, 나 혼자.
너 일로 간다고? 혼자 간다고?
몰라.
손 안 잡아줘도 돼?
어. 내 조심조심.
조심조심 가야 돼.
어?
엄마 천천히 갈게.
어.
올라오고 싶으면 올라오고.
어?
올라올까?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오케이, 가자. 어? 윤하 빨리 가야 돼. 우리 형 기다리잖아, 누나랑.
알았어.
천천히, 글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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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엄마랑 똑같은 크기로 왔다, 그치?
어. 빨리 가자. 또 걸로 갈 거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그래, 여기 올라와서 좀 가자.
응, 여기도.
좀 가다가.
잠깐만, 우리 있어.
어디? 어, 오리다! 천둥오리다! 천둥오리 지나간다.
엄마 여기 갈래.
또 건너갈 거야?
조심해 빠질지도 몰라.
어, 조심해. 빠지지 않게. 조심조심 건너. 오케이, Good.
어? 잠수했다!
어, 잠수했어. 없어졌다. 아니다, 아니다. 저기 있네.
엄마 방금 잠수했어.
저기 잠수한 애도 있어?
잠깐만.
어디? 아, 저기 들어갔어. 아, 저거는 민준아, 머리만 잠깐 담그는 거는 잠수가 아니고 보이지 않게 아예 쏙 들어가는 게 잠수야.
오늘 우리 찍었다? 너무 많이 찍었어.
이제 가자, 얘들아. 우리 놀이터 가야지.
어, 맞다.
어, 조심조심. 어, 조심. 살살살살.
셋.